안녕하세요. 사월 십구일 토요일입니다. 오늘 마지막 영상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 이렇게 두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수요일날까지 봤었죠. 예, 일단 코스닥을 좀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스닥이 이렇게 저희가 이제 수요일날 봤을 때 이제 일 점 팔칠 퍼센트 예, 하락이 나왔었죠. 나와가지고 오선 위에 딱 붙여놨었는데, 저희가 이제 원했던 그림은, 예, 원했던 그림은 조금 더 올라갔다가, 예, 여기까지 올라갔다가 여기까지 조정을 받고 요렇게 가기를 바랬던 거죠. 예, 그런데 수요일날, 예, 더 이상 올라가지 못하고, 수요일날 이제 이 차 전지 종목들도 그리고 다 올라가줘야 되는 중요한 자리였는데 다 하락이 나왔죠. 예, 그래서 그러고 나서 코스닥 같은 경우는 목요일날 바로 회복을 해줬고, 금요일도, 예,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그래서 일단 코스닥 같은 경우는 일단 코스피보다도 조금 더 좋은 모습으로 이제 마무리가 되었죠. 그래서 이제 구름대, 구름대를 이제 바로 앞두고 있는데, 일단 강력한 저항대는 구름대 여기 하단이겠죠. 예, 하단이고 구름대 여기 상단이 되겠죠. 예, 여기가 이제 강력한 저항대가 있을 것이고, 그 다음번에는 뭐 이백사십 선, 예, 여기가 또 강력한 저항대가 있을 것이고, 일단 그거는 일단 여기를 올라가고 나서 이제 지켜보자고요. 일단 요렇게 저장을 일단 해 놓을게요. 예. 구름대 상단, 아니, 하단, 여기가 구름대 상단, 여기가 강력한 저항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봉상 보게 되면 일단 양봉을, 예, 삼 주간, 예, 이거는 빼고 보더라도, 예, 이건 빼고 보더라도, 예, 바닥에서부터, 어, 말아올린 주봉이 바닥 시그널 모양이 될 수 있는 거죠. 예, 그리고 연속적인 양봉이 나왔다. 다음 주가 더 중요하겠죠. 코스피랑 마찬가지로 적삼병을 만드느냐 못 만드느냐, 못 만드느냐, 그게 이제 관건이겠죠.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제 이 차 전지 종목들한테 바라고 있는 거가 월봉상 양봉이잖아요. 그래서 코스닥도 지금 현재 양봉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닥 시그널 모양이 되고 있죠. 지금 현재 아주 강력한 바닥 시그널 모양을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얘가 다음 다음 주까지 해서, 예, 저번 달 음봉에 시가 라인까지도 만약에 회복이 된다라 그러면, 어, 너무 좋은 거죠. 예, 완연한, 완전한 바닥 시그널이 될 수 있는 거죠. 예. 여기 라인을 넘어서는지 안 넘어서는지 이렇게 저장을 해 놓고 보자고요. 예. 여기가 포인트가 칠백삼십구입니다. 예, 충분히 해낼 수 있는 자리거든요. 그래서 다음 다음 주 이 주간이 코스피, 코스닥 우리 종목들한테 중요한 한 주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 에코프로비엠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코프로비엠도 저희가 수요일날까지 봤었죠. 예, 이렇게 수요일날까지 봤었는데 수요일날 정말 중요한 자리인데 코스피 코스닥 종목들이 다 하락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 차 전지 종목들은 쌍바닥도 찍을 수도 있다. 이제 그렇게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지금 현재 쌍바닥을 만들려는 모양을 갖춰나가고 있다. 그래서 이렇게, 예, 여기까지도, 예, 여기까지도 쌍바닥을 찍을 수도 있다. 당장 월요일부터라도 뭐 상승이 나온다라 그러면, 예, 꼭 쌍바닥이 아니더라도 올라갔다가, 어, 쌍바닥이 아니더라도 여기서 올라갈 수도 있는 거거든요. 예, 여기서 올라갈 수도 있는 거고. 그런 거기 때문에 일단 우리는 쌍바닥을 각오를 하고 그냥 보자. 다음 주도. 예. 에코프로비엠이 주봉상 저번 주 양봉을 만들었다가 이번 주 바디를 훼손하는 음봉이 나왔어요. 좋지 않아요. 예. 다음 주를 한 주 더 옆으로 기다가, 예, 그 다음 주에 노려봐야 될지 아니면은 바로 다음 주에 움직일지는 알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 뭐 거래량이 줄면서, 예, 하락하고 있으니까, 예, 지켜봐야죠. 너무해요. 예, 그쵸. 예. 에코프로도 마찬가지죠. 예. 저희가 수요일날까지 봤었는데 수요일날 여기 수렴 구간에 일탈을 하면서 목요일, 금요일도 안 좋은 모습으로 마무리가 되었다. 예. 얘도 주봉상 보게 되면 음봉이죠. 예, 음봉입니다. 예. 아니요, 주봉이죠. 예, 음봉이죠. 예. 좋지 않고 일단 얘도 제가 볼 때는 쌍바닥을 각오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이렇게 이렇게 쌍바닥이 되는 거죠. 예. 플랫 조정으로, 예. 이렇게 딱 가야 되지 않을까. 힘을 더 비축을 해서 거래량 없이 빠지는 건 괜찮아요. 예. 거래량 없이 빠졌다가 힘을 비축해서, 예, 여기 이제 저가가 사만 사천 원대에서 강한 반등이 한번 나와줘야 되죠. 요때도 강한 반등이 나와줬지만 외바닥이다 보니까, 외바닥이다 보니까, 예, 올라가다가 주춤하는 거죠. 예, 그리고 다시 힘을 모아서 가야 될 것 같다. 예, 이 정도예요. 예. 안 좋아요. 예. 다음 주까지도 일단은 마음을 비워, 비워야 되지 않을까. 일단 월화 수, 월화까지는 좀, 월화까지는 마음을 비웠다가 한 수요일이나 목요일부터, 예, 반등을 시도를 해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집니다. 자, 이번 주도 뭐 특별한 건 없습니다. 예, 저번 주랑 같이 뭐 계속 하락하고 있는데 힘들더라도, 예, 조금만 더 버텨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간단히 보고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